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최선을 다했는데 돌아오는 건 어색한 침묵 혹은 실망한 듯한 그녀의 표정. 나는 분명 사랑해서 한 행동인데 왜 그녀는 만족하지 못할까요? 내가 대체 뭘 잘못한 거지? 밤새 혼자 끙끙 앓았던 경험, 남자라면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세계적인 관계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이 여성의 몸에 대해 그리고 스킨십에 대해 완전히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요. 우리가 흔히 정답이라고 믿었던 행동들이 사실은 그녀의 마음을 닫게 만드는 최악의 실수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어둠 속을 헤맬 필요 없이 그녀의 몸과 마음을 동시에 열게 만드는 남자 구십구 퍼센트는 평생 모르고 지나치는 단 하나의 비밀 스위치를 누르는 방법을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Sensibile hai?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단순한 기술이 아닌 관계의 차원을 바꾸는 감각의 재설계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제가 약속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당신이 여태껏 잘못 알고 있었던 것들, 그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Perché se la risposta
자, 그럼 여러분이 뭘 잘못하고 있었는지 그 첫 번째 오개념부터 바로잡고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여성을 만족시키기 위해선 더 강한 힘, 더 현란한 기술, 더 직접적인 자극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di provocarti
티비나 영화에서 그렇게 묘사되는 경우가 많았으니까요. 하지만 이건 백팔십 도 틀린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ci facevamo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섬세한 바이올린을 연주하는데 망치로 줄을 내려치거나 활로 현을 마구 긁어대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아름다운 음악 대신 끔찍한 소음만 들리겠죠. 여성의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가장 예민한 부위는 아주 섬세한 악기와 같아서 무작정 힘으로만 다루면 쾌감은커녕 불쾌감이나 심지어 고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스킨십의 핵심이 클리토리스를 직접 공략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안타깝게도 그것이 바로 대부분의 남자들이 저지르는 가장 큰 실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할 첫 번째 핵심 원리는 직접적인 자극이 아니라 섬세한 조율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벤치마킹 영상에서 언급했듯 혀의 방향, 압력, 리듬, 그리고 멈춤이라는 새로운 개념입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상대방의 반응을 섬세하게 느끼고 그에 맞춰 조율하는 소통의 문제입니다.
그럼 그 소통을 위한 첫걸음은 무엇일까요? 바로 비밀의 장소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바이올린의 어느 부분을 어떻게 켰을 때 가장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지 알아야 하는 것처럼 말이죠. 다음 파트에서는 남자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지나치는 진짜 비밀의 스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 비밀의 스위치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여태껏 잘못된 곳의 문만 계속 두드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비밀의 장소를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상위 일 퍼센트의 남자가 되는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진짜 스위치는 클리토리스, 즉 버튼 그 자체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곳을 직접적으로 계속 자극하는 것은 불쾌감을 줄 수 있죠. 진짜 비밀의 장소는 바로 그 버튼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의 부드러운 지역, 접합지대입니다. 왜 하필 그 주변이 더 중요할까요? 아주 쉬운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나오죠? 하지만 그 물은 어디서 올까요? 바로 수도꼭지와 연결된 수많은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옵니다. 여성의 가장 예민한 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는 버튼은 수도꼭지에 불과하고 진짜 쾌감이라는 물을 공급하는 수많은 신경다발, 즉 파이프라인은 바로 그 주변 지역에 넓게 퍼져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꼭지만 계속 돌리는 것보다 그 주변의 파이프라인 전체를 부드럽게 어루만져 줄 때 훨씬 더 강력한 수압, 즉 쾌감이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해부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제가 아는 한 연애 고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수들은 보물을 찾기 위해 땅만 파지만 고수들은 보물이 묻힌 땅 주변의 흙부터 부드럽게 쓸어낸다 라고요. 이 접합지대를 공략하는 것이 바로 보물 상자를 열기 전에 그 주변의 흙을 부드럽게 쓸어내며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고수들만 아는 방법입니다. 이제 우리는 비밀의 장소를 정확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이 장소를 어떻게 공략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실전 기술을 알아봐야겠죠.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오 단계 순서만 기억하시면 여러분은 더 이상 침대 위에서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게 맞나 불안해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오히려 상대방의 반응을 즐기는 여유까지 생기게 될 겁니다. 첫 단계는 문을 두드리는 것입니다.
바로 대음순 바깥쪽부터 공략하는 거죠. 혀가 아닌 부드러운 입술로 마치 가볍게 키스하듯 천천히 그 존재감을 알리는 겁니다. 왜 이곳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이곳은 비교적 둔감한 부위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심리적인 긴장을 풀고 편안하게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워밍업 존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마음이 급해서 이 단계를 생략하고 바로 핵심부로 돌진합니다. 이건 마치 처음 만난 사람에게 다짜고짜 사귀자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연히 상대방은 깜짝 놀라 문을 닫아버리겠죠. 워밍업이 끝났다면 이제 길을 여는 단계입니다. 비밀의 장소, 즉 접합지대를 공략할 차례죠. 이때 중요한 것은 혀끝이 아닌 혀의 넓은 옆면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치 붓으로 부드럽게 쓸어내리듯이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리듬을 타며 자극합니다. 혀끝은 자극이 너무 강하고 직접적이라 상대방을 긴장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혀의 넓은 면은 부드러우면서도 넓은 부위를 감싸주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이고 깊은 쾌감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혀끝을 사용해 마치 드릴처럼 한 곳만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쾌감이 아니라 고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신호를 보낼 차례입니다. 클리토리스 정중앙이 아닌 양옆의 작은 구간을 부드럽게 자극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 단계쯤 오면 상대방이 무의식적으로 허리를 비틀거나 소리를 내는 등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클리토리스와 연결된 수많은 신경 다발이 바로 이 옆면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버튼을 직접 누르지 않고 그 옆을 자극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더 크고 깊은 자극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반응이 온다고 해서 갑자기 속도를 내거나 정중앙을 강하게 자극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막 열리기 시작한 문을 발로 쾅 차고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바로 리듬입니다. 단순히 혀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숨을 천천히 함께 들이마시며 따뜻한 숨결과 일정한 리듬을 함께 전달하는 것입니다. 일정한 리듬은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주고 따뜻한 숨결은 긴장을 풀어주며 숨을 들이마시는 미세한 압력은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차원의 자극을 선사합니다. 숨을 참거나 호흡이 거칠어지면 상대방도 그 긴장을 그대로 느끼게 됩니다. 편안하게 함께 호흡하며 리듬을 타는 것이 중요합니다. 드디어 마지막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모든 것이 터지기 직전 상대방의 몸이 가장 격렬하게 반응하는 그 순간 모든 자극을 과감히 멈추는 것입니다.
이 짧은 침묵의 순간 상대방의 모든 신경은 다음 자극을 갈망하며 극도로 예민해집니다. 폭풍 전야와 같은 그 긴장감 끝에 이어지는 아주 작은 입맞춤이나 부드러운 숨결에도 온몸이 터져나가는 듯한 엄청난 해방감을 느끼게 되죠. 이것이 바로 상대를 폭포수처럼 터지게 만드는 고수들만 아는 궁극의 스위치입니다. 좋은 반응이 온다고 해서 끝까지 몰아붙이는 것은 잘 차려진 최고의 만찬을 허겁지겁 입에 쑤셔 넣는 것과 같습니다. 최고의 순간은 잠시 멈추고 음미할 때 그 가치가 몇 배는 더 커지는 법입니다. 자, 방금 알려드린 오 단계 기술만 완벽하게 마스터하셔도 여러분은 적어도 상위 십 퍼센트의 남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만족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는 이 기본기를 넘어 여러분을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고수로 만들어줄 다른 곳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세 가지 비밀 기술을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심화 기술은 마음의 스위치를 먼저 켜라입니다. 진정한 고수들은 침대 위에서만 스킨십을 하지 않습니다. 사실 진짜 승부는 훨씬 그 이전, 적어도 한 시간 전부터 시작됩니다. 잘 재운 고기가 더 맛있는 것처럼 잘 준비된 마음이 더 큰 쾌감을 느끼는 법입니다. 스킨십 한 시간 전, 오늘따라 유난히 보고 싶었어라는 메시지 하나, 퇴근길에 내가 좋아하는 와인 사놨어라는 전화 한 통이 바로 상대의 마음에 있는 스위치를 미리 켜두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두 번째 심화 기술은 그녀의 몸의 언어를 읽어라입니다. 자동차 운전을 할 때 계기판만 보고 운전하시나요? 아니죠. 창밖도 보고 백미러도 보고 엔진 소리도 듣습니다. 스킨십은 일방적인 퍼포먼스가 아니라 함께 나누는 대화입니다. 상대방의 숨소리가 가빠지는지 아니면 편안하고 고르게 쉬는지, 몸에 힘이 들어가 굳어있는지 아니면 편안하게 이완되어 있는지, 내 몸을 밀어내는지 아니면 더 꽉 잡는지, 이 미세한 몸의 언어를 읽고 그에 맞춰 나의 속도와 강도를 조절하는 것, 이것이 바로 상대를 존중하는 최고의 기술입니다. 세 번째 심화 기술은 바로 최고의 순간을 추억으로 만들어라입니다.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완벽한 식사를 마쳤는데 디저트도 없이 계산서만 툭 던져준다면 그 식사는 어떻게 기억될까요? 아마 최악의 기억으로 남을 겁니다. 스킨십의 마지막 오 분이 바로 그 디저트입니다. 모든 것이 끝난 후 바로 등을 돌리고 잠드는 것이 아니라 가볍게 안아주며 정말 좋았다고 말해주거나 따뜻한 물 한 잔을 가져다주는 사소한 배려가 그날의 모든 경험을 잊지 못할 최고의 추억으로 완성시켜줍니다.
자, 오늘 우리는 남자 구십구 퍼센트가 평생 모르고 지나치는 여자를 진짜 만족시키는 세 가지 비밀의 장소와 오 단계의 구체적인 공략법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첫째, 진짜 스위치는 버튼이 아니라 그 버튼 주변이라는 것. 둘째, 그 비밀의 장소를 공략하는 핵심은 속도가 아닌 리듬과 멈춤이라는 것. 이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은 더 이상 관계에서 실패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관계를 리드하는 자신감 넘치는 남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이 당신의 관계에 빛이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앞으로도 어디서도 듣지 못할 여우들의 비밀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스킨십을 시작하기도 전에 상대방의 마음을 완전히 여는 대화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만나서 단 십 분 만에 여자가 당신에게 빠지게 만드는 대화의 기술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스킨십의 비밀과 다음 시간에 배울 대화의 기술까지 갖추신다면 여러분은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매력적인 남자가 될 것입니다. 그럼 더 깊고 은밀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우들의 비밀 라디오였습니다.